쌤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쌤, 이제 저희 오늘의 주제는 어떤 거냐면, 제가 여러 선생님들 많이 뵙잖아요.
네.
사주에 돈은 많대요. 네. 보시는 분들마다 돈은 많다고 따라온다고 일도 많다는데 제 지갑에는 천 원짜리밖에 없거든요. 근데 이 저 같은 사람들이 저만 있는 게 아니고 또 여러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사람들의 혹시 특징 같은 거나 언제 그럼 돈이 들어오는지 알 수 있을까요?
이제 여러 가지가 돼요. 그 설명을 하려 그러면은 이게 내 눈앞에도 그런 신도들이 있고 또 손님들도 그런 손님들 많이 보거든요.
네.
보는데 이 사주를 딱 들어받아 보면은 이 주머니 수중에 돈이 안 떨어지는 사람이 있어요. 근데 너, 너 사주에는 돈이 안 떨어지는 사주인데 돈은 돈이긴 돈인데 네 돈은 하나도 없네, 내가 이런 소리 할 때가 있어요.
네.
그럼 그 소리잖아요. 그죠?
네.
돈은 벌기는 무지하게 벌어요. 버는데 없어요. 나중에 잔고가. 그러다가 이자까지 붙여서 나가요. 도로 빚이 돼가 있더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.
네.
근데 그게 왜 그러냐 그러면은 이 주변 상황이 그렇게 만들어져요. 내 사주가 그렇다 보니까. 내가 벌어도 벌어도 끝이 없는 거예요. 쉽게 말하면은 밑 빠진 독이 물 갖다 붓는 형, 형국이 되는 거거든요. 근데 그거는 본인의 처세술에서도 문제가 있을 수가 있어요. 이것을 한 가지 일이 벌어지면은 이거를 마무리를 해가 선을 딱 그어가지고 이거는 흑백 논리가 딱 들어가야 되거든요. 아닌 건 아니라고 딱 끊어가지고 이것을 딱 제쳐야 되는데 그냥 내가 좀 버니까 그냥 아 그래 알았어 그래 너 줄게 너 주고 너 뭐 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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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이렇게 자꾸 주변에 내가 이게 다 내 내 죄인 양 내가 줘야 안 주면 안 되는 것처럼 퍼줘요. 안 해야 되거든 그거요. 그 상대도 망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거. 사람이 꼭 줘야 할 때 줘야 그 사람이 꼭 필요한 거지. 항상 저 사람한테 그럼 돈이 있다 늘 달라 달라 그러네. 그럼 그 사람도 해결도 안 돼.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도 둘이 같이 거지가 되는 거야. 쉽게 말하면 물에 빠진 사람 건져 들어가 같이 물에 같이 끼어 들어가는 그런 형국이 벌어지는 거죠. 근데 사주에 보면은 그러니까 그 선을 나는 항상 꺼라 그러거든요. 그런 식으로 하지 마라. 일단 내 수중에 돈이 있어야 사, 남들도 있다. 내 수중에 돈 없어봐 나한테 네 돈 가지고 간 사람 네 밥 먹여줄 거 안 먹여준다. 왜 퍼주냐? 이유 없이 퍼주지 마라. 그 이유가 있어야 된다. 퍼줄 때도. 그것도 그게 선이 있어야 된다. 오늘 한계가 있어야 되는 거다. 사람이 재물복이 제가 수중에 이 사주에 돈이 많다 그래도 그것도 어느 정도까지지. 그 한계 넘어가면 돈 말라빈다. 더 이상 돈 안 들어온다. 그러니까 하지 말라고 이런 이야기 많이 하거든요. 그런데 진짜 사주에 돈이 많은 사람은요 주머니가 빌려가 없어요. 근데 그 사람들 어떻게 생활하는 줄 아세요? 절대 흑백 논리가 정확해요. 돈 함부로 안 써요. 누가 함부로 돈 안 줘요. 돈 거래 안 해요. 내가 꼭 그 사람이 필요하다 싶을 때 줘요. 그거는 진짜. 그럼 그 사람 가져갈 때는 구세주를 만난 거잖아. 그죠? 그럼 그 한 사람 살려낸 거예요.
그럼 난 생색도 낼 수도 있고 내 수중에 돈도 안 마를 수가 있는 거거든요. 그런데 이거를 뭐 대도 안 하게 계산도 없이 그냥 누구 힘들다가 이게 주고 이쪽 힘들다가 이쪽 주고 저쪽 힘들다 주고 이게 안 되는 거죠. 그게. 이게 일단은 본인의 씀씀이가 문제가 될 수가 있다는 이야기죠. 그게 그 씀씀이를 하지 마시라는 거죠. 내 거 없으면은 개털이에요. 부모 형제 있다 해도 내 돈 없으면은 그거 아무 대우 못 받아요. 돈이 있어야 대우를 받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일단은 내 주변을 먼저 정리를 하셔야 돼요. 사소한 걸 하나도 빠뜨리지 말고 돈 나갈 구멍부터 막아야 된다는 이야기예요. 내가 함부로 돈을 나갈 일을 만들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. 남한테 준다 안 한다 돈 좀 있다고 어, 내 해줄게. 아니요. 하지 마시라는 거죠. 하나 둘 나가다 보면은 다 나가게 돼가 있어요. 어느 놈 주고 어느 놈은 안 줘요. 다 줘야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다 보면 돈 다 새게 돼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항상 옛날에 어른들이 그랬어요. 쌀 한 대박 갖고 밥을 할 때는 한 주먹씩 내가 못 알아 이랬거든요. 이게 내가 숨어있는 돈이 늘 있어야 돼요. 근데 요즘 사람은 어때요? 그냥 다 까내놓잖아요. 그럼 전부 다 이 사람 저 사람 돈 있는 걸 뻔히 하니까 다, 다 내놓으라고 이러거든요. 이게 그런 거 하면 안 된다는 거죠. 본 결론적으로 이 돈 관리가 문제인데 옛날에 말이 있잖아요. 개같이 벌어서 정성같이 쓰라고. 일을 할 때 열심히 막 뭔 일이든 닥치든지 돈을 벌잖아요. 쓸 때는 정성같이 써라 이거라. 딱 필요할 때만 쓰고 나머지는 내 거 있는 건 너한테 그거 할 필요도 없고 내 거 내가 챙기고 내가 알아서 단도리를 해야 된다는 거죠. 그래야지 이 사주에 내가 재물복 있는 사람은 그 재물을 갖다가 백 원만 가지고 있는 것도 나중에는 만 원이 될 수가 있다. 재물을 재물을 부르거든요. 이게 그걸 잘 가지고 있으면 또 돈이 또 들어와요. 그거 참 신기해요. 오늘 천 원 잘 간수해가 있죠. 다음에는 만 원이 들어와요. 근데 그 돈이 천 원도 못 간수해가 내보내죠. 이자같이 딸려나가요. 그거의 문제를 갖다 사람들이 차이점을 그걸 모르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하나 알려드릴게요. 이 사주에 보면 오행을 갖다가 내가 지금 많이 내놨는데 <laughs> 보시는 분들이 많이 없더라고요. 그 내 오행을 잘 살펴보세요. 오행을 잘 살펴보시면은 내가 뭐가 부족한지를 갖다가 먼저 아시면은 그거를 채우시면은 재물운이 어떻게 하면 들어오는 그게 나올 겁니다 아마. 그러면은 내가 돈 씀씀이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그것도 나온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거든요. 근데 내 사주에 재물이 온다고 가만 누워있다고 감나무 밑에 누워있다고 감이 입이 그냥 절로 들어오는 건 아니거든요.
그렇죠.
내가 열심히 노력한 만큼 내가 그 돈을 갖다 재물이 들어왔을 때 유용하게 내가 단둘이를 잘하고 잘 간수하느냐에 따라서 타고난 재물운이라도 본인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많이 바뀔 수 있다는 거. 그게 그거만 좀 참고하시면 되겠네요.
알겠습니다. 쌤, 감사합니다.